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니멀 라이프 미니멀 라이더 초이스민입니다. 이제 가을인가 했더니 벌써 찬바람이 약간씩 느껴지고 있습니다. 슬슬 월동 준비를 해야 할 때 진짜 짠돌이처럼 알뜰하게 사는 분들은 어떤 것을 사고 어떤 것을 이용할까? 일반적인 쇼핑몰에서 최저가를 뒤지던 저는 항상 이 부분이 궁금했습니다. 경제시장에서의 가장 근본적인 룰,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서 떨어져 나온 상품이라면 과연 그 가격은 어떨까 생각하던 중 한 쇼핑몰을 찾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몇 가지 구매하는 영상으로 시청자분들께 정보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제 채널은 좋아요와 구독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나라의 경제난에 허덕이는 이웃들에게 도움이 된다고 판단되시면 이 영상에 있는 정보만이라도 공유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최소의 선택으로 만드는 자유, 지금 시작합니다. 최저가를 중얼거리며 인터넷을 뒤지던 중 한 쇼핑몰을 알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유몰인데요. 몇몇 제품들은 일반적인 온라인 시장에서 상상도 못할 가격으로 팔리고 있습니다. 메이커, 품질이 고급일 필요가 없다면 어떤 것을 쓰던 목적만 이루면 됩니다. 그 목적에 걸맞는 단어가 있죠. 유통임박, 그리고 과다재고, 곧 상품으로서의 가치를 잃게 되거나 너무 많아서 창고에 둘 수 없는 제품들, 이것들은 누군가 구매해주면 환경을 파괴하는 쓰레기가 아니라 소비자에게 유용한 상품으로서의 가치를 갖습니다. 모 우유업체들 같이 국민들에게 싸게 팔 바에 아예 폐기시키겠다 같은 마인드로 고의적으로 폐기하지 않는다면 말이죠. 저는 비싸고 국민들 주머니는 아랑곳 없이 담합이나 하며 제 몸에 맞지도 않는 우유는 되도록이면 제 돈 주고 마시지 않습니다. 그리하여 우유 생산량이 요즘 들어서는 많이 줄었죠. 그 우유를 생산하던 젖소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와 같이 작정을 하고 버리고 담합하여 존버하고 죽이겠다는 마인드가 아니라면 현재 생산되는 제품들은 쓰레기가 아니라 정말 필요한 누군가에게 보석 같은 존재가 될 것입니다. 첫 번째 선택한 제품은 오뚜기 김치라면이고 개당 백구십구 원입니다. 유통기한 임박 제품이지만 품질에 문제가 없다면 이 제품을 거부할 이유가 없습니다. 품질 유지 기한은 약 삼십 퍼센트의 여유가 있기 때문에 그동안이면 다 먹습니다. 두 번째 구매 제품은 폴란드산 머랭샌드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노량진 세계과자마트에서 천 원에 싸게 파는 상품인데 여기에서는 더 저렴한 육백구십구 원입니다. 과다재고 상품으로 유통기한이 어느 정도 여유 있으면서 최저가인 상품입니다. 세 번째는 과다 재고 상품인 모공 에센스 크림입니다. 잘생긴 얼굴은 아니나 오프라인에서 촬영 허가를 받기 위해서는 최소한의 예의로서 관리된 얼굴로 인사를 드려야 하기 때문에 화장품을 구매합니다. 각각 정상가가 육만 오천 원이나 여기에서는 에센스가 이천육백구십구 원, 크림이 이천삼백구십구 원입니다. 이쯤에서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남성이 왜 여성 화장품을? 한 언론에 공개된 바에 따르면 기본적으로 남성과 여성의 피부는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화장품 회사들은 남성들에게 특효가 있을 것 같은 고가의 제품을 만듭니다. 물론 원료가 고가인 것은 절대 아니죠. 저는 남성 화장품에 포함되는 에탄올, 멘솔, 변성 알코올 등의 차이로 고가를 고집하는 남성 전용 화장품은 이미 소비 목록에서 제외시킨 지 십여 년이 넘었습니다. 다른 쇼핑몰처럼 대량으로 살 필요 없으니 욕심 부리지 말고 두 개씩만 삽니다. 이에 대한 설명은 결제할 때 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나나향 치약 정말 갖고 싶습니다. 하지만 저는 미니멀리즘을 추구하는 소비자입니다. 최근 이벤트로 올라온 제품 싸게 잘 산 게 있으니 냉정하게 손 뗍니다. 네 번째는 유통기한 임박 상품인 그라비올라 왕구이 불고기입니다. 정상 가격이 사백 그램당 만 구백 원인데 할인가로 이천칠백구십구 원입니다. 냉동식품이고 완전 좋은 맛은 못되지만 그래도 이 가격에 산 건 잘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골라 담은 제품들의 결제를 진행합니다. 리스트에서 보시다시피 자체 배송과 업체 배송으로 나뉘어져 있으며 이유몰의 정책으로 자체 배송은 일정량 이내에서는 한 묶음으로 보내지게 됩니다. 딱 필요한 물품을 야금야금 골라 담더라도 배송료 걱정 없는 쇼핑몰은 이곳이 처음입니다. 파괴적인 할인 가격도 가격이지만 자체 배송 정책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택배비가 아까워 발생하는 추가적인 구매는 미니멀리즘의 적입니다. 이제 결제를 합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쇼핑몰은 저의 생활 필수품 공급원으로 자주 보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이 시청자 여러분께 좋은 정보가 되었기를 바라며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